뉴스 읽어드립니다. 오늘의 뉴스를 10분 만에 정리해드립니다.
오늘은 2023년 11월 20일 월요일입니다. 미국과 한국의 주요 뉴스를 읽어드립니다. 대규모 화재 피해로 10번 프리웨이 LA 다운타운 구간 전면 폐쇄 조치가 오늘 해제됐습니다. 오늘 새벽부터 양방향 통행이 완전히 재개됐습니다. 개빈 뉴섬 캘리포니아 주지사는 카말라 해리스 부통령, 캐런 베스 LA 시장, 알렉스 파디아 캘리포니아 연방상원 의원과 함께 어제 아침 10번 프리웨이 폐쇄 지점에서 기자회견을 통해 10번 프리웨이 해당 구간의 전면 개통을 공식적으로 밝혔습니다. 한편 이번 폐쇄 사태를 불러왔던 10번 프리웨이 대형 화재의 원인이 방화로 확인된 가운데 캘리포니아주 소방국은 방화 용의자의 사진과 인상착의를 공개하고 주민들의 제보를 당부했습니다. LA 카운티 정부가 코로나 팬데믹의 영향으로 렌트비를 받지 못한 소규모 landlord들에게 유닛당 최대 3만 달러의 지원금을 주는 프로그램을 시행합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LA시 정부 관할 지역을 제외한 LA 카운티 지역 소규모 건물주들을 대상으로 적용됩니다. LA 카운티 소비자 및 비즈니스 보호국은 세입자의 렌트비 체납으로 인한 경제적 악영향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주고자 총 4,630만 달러 규모의 이 같은 구제 프로그램을 마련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지원금은 온라인 웹사이트를 통해 신청할 수 있으며 체납 렌트비에 대해 유닛당 최대 3만 달러, 총 12만 달러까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지난 4월 이후 무려 미국 내 1,000만 명이 저소득층 의료보험인 메디케이드, 캘리포니아 주의 경우 메디칼 혜택을 상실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전문가들은 수백만 명의 어린이를 포함해 자격을 갖춘 상당수 주민들이 갱신 절차를 제대로 못해 자격을 박탈당한 것으로 나타났다고 밝혔습니다. CBS 뉴스는 메디칼 혜택을 상실한 어린이 4분의 3은 실제 혜택을 유지할 수 있는 자격을 갖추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미국 최대 명절인 추수감사절을 앞두고 올해 추수감사절 연휴 기간 교통량이 최대치를 기록할 것으로 예측됐습니다. 연방교통부는 올해 비행 일정 취소가 한층 줄며 가장 많은 사람들이 항공편을 이용할 것으로 예측된다고 밝혔습니다. 연방교통안전청은 추수감사절 직전 이틀과 직후 주말에 교통량이 가장 많을 것으로 예상했으며 추수감사절 이후 일요일인 오는 26일에는 290만 명이 공항으로 몰려 혼잡이 극에 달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백악관이 이스라엘과 하마스의 인질 석방을 위한 교전 중지에 상당한 접근을 이뤘다고 밝혔습니다. 존 파이너 백악관 국가안보부보좌관은 매우 민감한 협상이 좁혀지고 있다며 타결에 한층 근접했으며 논의 시작과 비교해 상당히 근접했다고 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파이너 부보좌관은 협상은 최종 타결까지는 타결된 것이 아니다라며 현재 진행 중인 논의 내용에 앞서갈 수 없다며 신중론을 유지했습니다. 파이너 부보좌관은 문제는 인질들의 상태에 대해 정확한 정보를 가지고 있지 않다는 것이라며 상당수가 하마스에 생포된 것으로 믿고 있지만 미국 정부는 하마스와 직접 대화를 하지 않으며 정확한 인질 규모와 그들의 상태에 대해 직접적으로 확인할 수 없다고 덧붙였습니다. 아르헨티나의 트럼프로 불리는 극우 성향 경제학자 하비에르 밀레이 자유전진당 대표가 아르헨티나 대통령 선거 결선 투표에서 집권 좌파 후보를 꺾고 당선됐습니다. 40%대 빈곤율을 기록하는 등 극심한 경제난에 시달려 온 아르헨티나 국민이 채소 정부를 내걸고 혜성처럼 등장한 괴짜 정치인에게 권력을 맡긴 것입니다. 밀레이는 당선 연설에서 아르헨티나의 재건이 시작됐다. 이제 급진적인 변화만 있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대선 과정에서 중앙은행과 페소화 폐지, 미국 달러화 도입, 정부 부처 축소, 장기 매매 허용 등 극단적인 자유주의 공약을 내세워 주목을 받았습니다. 한국 소식입니다. 북한이 일본 정부의 인공위성을 발사하겠다고 통보했습니다. 위성의 낙하가 예상되는 지역은 북한 남서쪽 서해 해상 두 곳, 필리핀 동쪽 태평양 해역 한 곳으로 모두 일본 배타적 경제수역 바깥 지역입니다. 이번 통보는 북한이 이미 두 차례 시도했다가 실패한 군사정찰 위성 발사 계획에 대한 것으로 보입니다. 먹통이 됐던 한국 정부 행정전산망이 주말 사이 복구되면서 일선 관공서의 평일 민원서류 발급 업무가 정상화됐습니다. 하지만 행정망 마비를 부른 장비 이상의 원인이 규명되지 않은 데다 이중화된 시스템 모두에서 오류가 발생한 이유 역시 오리무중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문제를 일으킨 시도 새올행정 시스템은 정상 작동되고 있지만 주민센터와 지하철역, 대학 캠퍼스 등 전국 곳곳에 설치된 무인민원 발급기의 일부는 여전히 작동하지 않아 불편이 이어졌습니다. 한국 정부가 전산망 완전 복구를 선언했지만 전산망 마비 사태의 원인에 대해선 여전히 명확한 설명을 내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행정안전부는 민간 전문가와 정부, 지자체, 관계기관 등이 참여하는 지방행정전산서비스 개편 태스크포스팀을 구성해 원인을 분석하고 재발방지 대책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끝으로 날씨입니다. 남가주 지역은 맑은 날씨 보이겠습니다.
LA와 오렌지 카운티 지역은 낮 최고기온 75도, 밤 최저기온 51도 예상됩니다. 밸리와 인랜드 엠파이어 지역은 낮 최고기온 73도, 밤 최저기온 52도 보이겠습니다. 바닷가 지역은 낮 최고기온 75도, 밤 최저기온 52도, 산간 지역은 낮 최고기온 56도, 밤 최저기온은 19도 되겠습니다. 사막 지역은 낮 최고기온 65도, 밤 최저기온은 27도 보이겠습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 읽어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